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시원해진 만큼 우리나라 시장도 좋아지면 좋겠지만 지금 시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8월 29일 날 9월물입니다. 9월물 옵션에 일단 콜 372, 풋 347, 중심값 360이었는데 일단 360은 무너졌습니다. 그러면 360이 무너지면 그 다음 단계 어디 어디냐를 이제 알고 싶은 거고, 가장 최근에는 일단 풋 347이기 때문에 풋 347이 이제 선물 347.5하고 똑같으니까 여기까지 이어지면 어떠한지 이제 그러한 점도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 요게 360입니다. 그 다음에는 367이었는데 이 367이 깨지면 355까지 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360이 깨지면 355고 355 깨지면 347이다. 가장 최근에 나온 동일가가 이렇습니다. 그리고 요 보시면 370이고 계속, 그리고 402 기준으로 가장 최근에 고점이 402.5니까 요게 기준으로 봤을 때도 357.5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도 357.5. 그러면 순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355, 347.5, 그 다음은 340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350. 그러니까 355가 깨지면 선물 350, 347.5. 여기서 한번 머물고 그 다음에 340까지 가 있구나. 이렇게 보면 대략적으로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 이제 이게 봐야 될 거는 무엇이냐면, 여기에 보면 1.46입니다. 동일가 8월 29일 날. 그런데 여기에 보시면 지금 요 자리가 이제 풋, 그리고 투자자 포지션을 다시 넣겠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놓고 보면 지금 현재 이제 357.5의 지지력을 쌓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밤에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죠? 모르고 지금 풋 347, 지금 보시면 풋 347이 1.27입니다. 오늘 장 끝나고 1.27이고, 야간장에 지금 보시면 풋 347이 1.75입니다. 그러니까 1.46을 넘었죠. 그죠? 그러면 내일장 어떻게 시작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풋 347이 1.5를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오늘 밤에 그거를 잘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뭐 어떻게 앞일을 지금 모른다 아닙니까? 지금 보면 나스닥이 지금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 시장이 이렇게 뭐 장이 개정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그러한 관점에 봤을 때 만약에 지금 시장을 야간장을 보고 계신다면 이 풋 347이 그냥 1.5 지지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잘 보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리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문제가 뭐냐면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357.5를 깨면 그 다음 355고 그 다음은 350, 347.5다. 그리고는 어디까지? 340까지 열렸다. 이거 하나는 머릿속에 기억하고 계셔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거기에 따른 전략은 어떻게 되냐면 지금 355 요 자리입니다. 355. 그러면 이 자리에 만일에 온다. 그러면 그 전에 357.5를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쭉 밀린다면 아마 여기까지도 밀릴 겁니다. 이 자리에서 어떻게 움직이는가가 중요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지금 야간장에 357.5는 지지가 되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보는 이유가 뭐냐 하면 투자자 포지션에 이렇게 이론 손익을 보면 조금 넓히겠습니다. 여기 보면 355입니다. 355. 그리고 대략적으로 한 361 이 정도. 그러면 중간값이 뭐 대략적으로 357.5, 358.75 이 중간값이거든요. 그러니까 시작가를 여기다 놓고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외국인이라면. 그렇지 않습니까? 만기 손익을 이렇게 보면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이제 수익이 많이 나는 구조가 있냐면 352, 350이에요. 그러니까 이론선 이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거 이상, 아마 355 여기서부터 시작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여유롭게 보고 357.5는 지지된다고 보고 일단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지만 야간장이 어떻게 변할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장 강조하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 지금 이제 야간 옵션에서 일단 풋 347이 요거 1.46 동일가, 그러니까 1.5는 지지가 된다면 선물 357.5에서 시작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357.5, 357.5, 358.75 이렇게 357.5와 360의 중간값이 358.75니까 거기서 시작이 된다고 보는 거고, 만일에 선물 357.5 밑에서 시작 깨져서 계속 쭉쭉 내려간다면 355까지 내일 시초가는 열어두고 생각을 해야 된다. 근데 1.5 깨진다면 뭐 선물 360 근처 360 위에서 시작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뭐 이유 어떤 간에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내일장은 하방쪽으로 완전히 밀어놨다는 거죠. 하방쪽으로 지금. 그래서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오늘하고 내일은 하방 쪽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최대한 3시 이후에 보시고 양매수를 들어가시든지 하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아마 얼추 맞았지 싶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뭐 장이 걸려봐야 알겠지만, 방금 이야기했던 선물 357.5 지지와 그리고 풋 347이 동일가 1.46이었는데 1.5 지지되는지 안 되는지 이거를 잘 보면서 매매에 임하면, 야간장에 임하면 될 것이고, 만일에 밀고 나온다면 내일 시초가 355에서 또 시작될 수 있겠구나. 그러면 시장의 분위기상 더 밀릴 수 있다. 그 이유는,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 이 삼성전자 때문에 그렇죠. 이 삼전이 오늘 매도량 나온 거 보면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그래서 재수없으면 내일 더 밀릴 수도 있다. 진짜 나는 오늘 좀 상방해서 그리 밀린다고 말했지만, 이렇게 만일에 375.5도 밀고 쭉 밀려서 355에서 시작된다면 정말 그냥 쭉 더 밀 수도 있습니다. 선물 대량 매도 나오면서. 그럴 수 있으니까 모든 점은 일단은 생각하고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저는 357.5는 지지되기를 간절한 마음이지만 시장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니까 잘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